안녕하십니까. 쉽게 배우는 조직신학 백팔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성찬과 세례, 우리의 오감을 자극하는 가시적인 두 가지 예식 중에서 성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은 성찬 예식의 제정을 누가, 언제, 왜 이루셨는가 하는 점입니다. 성경의 성찬 제정에 관해 기록된 것은 공관복음의 하나씩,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렇게 도합 네 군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구절들은 각기 독자적인 내용을 담고 있으면서 또 서로 보완하는 역할을 합니다. 주님은 그의 몸과 피로 세우신 성찬을 제정하시면서 이것을 행하라고 거듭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교회에서 세상 끝날까지 지킬 것을 말씀하셨죠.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돌아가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위의 구절들을 보합해서 정리해보면 성찬은 그리스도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정확히 말하면 식사를 마치기 전에 제정되었습니다. 성찬을 제정하시던 그 때에 대한 언급은 그 규례 자체만큼이나 명백하게 게시되어 있죠. 그 날은 유월절 음식을 먹던 날입니다. 여러분, 유월절 양을 기억하시는지요? 모든 피해 제사와 마찬가지로 유월절 양은 죄사함에는 피 흘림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눈으로 볼 수 있게, 맛으로 볼 수 있게, 오감으로 느낄 수 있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친 것입니다. 또 유월절 어린 양은 정하신 때가 되면 이 세상에 오셔서 죄를 대신하여 피를 흘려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월절 어린 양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념하는 국가적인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희생하셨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참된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어린 양이라는 예표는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피라는 요소가 속성은 그대로 지니면서 피가 없는 요소로 대치되는 것은 전적으로 합당한 일이었습니다. 더욱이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있는 막힌 담이 허물어졌죠. 이스라엘이라는 국가적인 의미도 갖고 있었던 유월절 어린 양이 이제는 민족주의와 전혀 상관이 없는 전 세계적인 범주의 상징으로 대치되었습니다. 토마스 왓슨은 성찬을 가리켜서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우리 앞에 계시되는 가견적인 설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성찬에 대한 기록들은 모두 동일하게 떡을 떼는 것을 말합니다.
주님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죄인을 구속하기 위해서 자기의 몸이 찢길 것을 상징한다는 사실이죠. 그리스도의 단 한 번의 완전한 희생제사를 통한 구원을 우리의 눈으로 보고 입으로 맛봅니다. 성찬에 있는 외형적인 구성 요소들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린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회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찬 규례의 중심되는 강조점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데 있습니다. 성찬을 시행하면서 주님이 하신 말씀을 통해서 그의 몸과 피를 주신 그 놀라운 역사를 되새기고 되새깁니다. 식사 당시에 주님의 몸과 피는 아직 찢기고 피 흘리지 않았지만 주님은 떡과 포도주를 가리키며 이것은 너희를 위한 몸과 피라고 말씀하셨죠. 성찬으로 인해서 제자들이 받을 복이 미리 완연하게 묘사된 것입니다. 성찬 그 자체는 구원이 아니지만 주님의 희생 제사의 유익들에 대한 표요 인장이었습니다. 성찬은 이미 성취되어 있는 어떤 것만을 나타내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다시는 변경되지 않는 그리스도와의 영원한 연합의 상태만을 상징하지도 않습니다. 무엇이 더 있느냐? 그 답은 성찬 예식의 집행을 자주 하라고 하신 데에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신자의 전 생애를 통해서 계속되는 하나님의 사역이 있음을, 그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얻고 확인할 것을 의미합니다. 신자는 주의 명령대로 떡과 포도주를 거듭 거듭 먹고 마시면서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희생 제사로 얻는 유익들은 그리스도께서 현재 하시고 계시는 중보의 사역을 통해서 신자들이 신령한 영양분과 힘과 용서와 씻음과 거룩함을 계속적으로 얻기 때문입니다. 성찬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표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의 유익을 성례 그 자체에서 얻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와 그가 실제 행하신 희생 제사에서 얻습니다. 성례에서, 그리고 성례로 말미암아 얻는 것은 성령님을 통해서 얻습니다. 신자에게 자양분을 주시고 신자를 유지시켜 주시고 거룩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신자 안에 역사합니다. 성령님의 이 은혜가 성례로 말미암아 증거되고 확증되고 강화되는 것이죠.
성례가 그리스도와의 연합과 교통에 대한 표와 인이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에게 충실하고 순종해야 한다는 사실을 생각나게 해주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자기의 몸과 피를 흘리심으로 그 값을 주고 우리를 사셨다는 생각을 하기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인 몸으로 그리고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상과 귀신의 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신자라면 두 잔을 겸하여 마셔서는 안 된다 라는 의미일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할 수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두 잔을 겸하여 마실 수도 있겠지요. 성경은 그런 경우에 성찬이 그리스도와의 참된 연합에 대한 표와 인으로서의 효험이 없음을 경고합니다. 그리스도와의 참된 연합이 이루어진 사람은 사탄과 연합될 수 없습니다. 성찬은 아무런 은혜를 받지 못한 자들에게는 은혜의 수단이 되지 않습니다. 말씀, 복음은 아무런 은혜를 받지 못한 자들에게 은혜의 통로로 작용하는 수단입니다. 말씀이 없이는 주님의 몸을 분별할 수 없죠. 그에 반해서 성찬은 그 은혜를 받은 자들에게 더욱 힘과 확신을 주는 수단입니다. 회심을 일으키거나 믿음을 주는 수단이 아닙니다. 성찬은 신자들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상호간에, 즉 그 몸의 지체들과 더불어 갖는 연합이기도 합니다. 연합과 교통에 매는 줄과 보증이죠. 주님은 떡을 주셨는데 한 덩어리의 떡을 주셨습니다. 떡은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복음서에 기록된 잔도 단수형입니다. 우리는 지체가 많지만 한 몸입니다. 성찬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또 우리의 형제 자매인 하나님의 백성들과 더불어 갖는 복된 교제와 교통임을 깨닫고 확신하는 우리 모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찬 교리에 들어가면서 간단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주부터 조금 더 세분화해서 성찬 교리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뉴욕 핸더슨 신학교의 이드보라였습니다.